이 시간에는 Trot 배워보겠습니다. 어, 궁짝 궁짝 궁짝짝 궁짝. 여기 밑에 줄은 왼손이고 위에 줄은 오른손으로 칩니다. 궁짝 궁짝 궁짝짝 궁짝. 모두 모두 잘 살아보자. 모두 모두 잘 살아보자. 모두 모두 잘 살아보자. 네, 궁짝 궁짝 궁짝짝 궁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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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짝짝 궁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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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짝짝 궁짝. C코드 도 누르시고 오른손 도미솔. 일, 이, 삼, 사, 오, 육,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오, 육, 육, 칠, 팔. 모두 모두 잘 살아보자. 모두 모두 잘 살아보자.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네, 이런 식으로 궁짝 궁짝 궁짝짝. 라도미 치시면 라 치고 라도미 하면 A 마이너, 슬픈 곡은 마이너라고 M자를 붙여요. 이런 식으로 여기 M자가 있죠. A하고 M자를 붙이면 슬프다는 뜻이에요. 단조. 해저문 소양강에 이런 식으로요. 궁짝 궁짝 궁짝짝 궁짝. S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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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ing. 밝은 하루 좋은 하루 노래 불러요. 너도 나도 모두 모두 즐거운 하루. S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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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ing. 밝은 하루 좋은 하루 노래 불러요. 너도 나도 모두 모두 즐거운 하루. 궁짝 궁짝 궁짜자 궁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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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짜자 궁. 모두 모두 잘 살아보자. 모두 모두 잘 살아보자. 모두 모두 잘 살아보자. 살아 모두 모두 잘 살아보자. 모두 모두 잘 살아보자. 네.
다음은 오늘은 이제 Tango, 똑같은 곡인데 이제 탱고는 이 박자예요. 우리 심장 튀는 소리처럼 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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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퉁 심장 튀는 소리를 표현한 곡이 탱고인데, 딴 따단 따따 딴 따단 따단 모두 춤추자 짠 짠 짠 짜잔 짠 짠 짠 짜잔. 콘티네, 어, 탱고는 continental은 좀 귀족적인 풍이에요. 원래 아르헨티나에서 서민적으로, 어, 서민적인 사람들이, 그 뱃사람들이 하루의 일과를 마치고 이렇게 술을 마시면서 흥으로 뛰어놀던 춤이었는데, 그게 너무 멋있어 보이니까 귀족 옷을 입고 멋있게 정장 차림으로 이제 궁정에서도 연주할 수 있게 만든 게 continental 탱고예요. 그래서 좀 착착 굉장히 좀 각지고, 어, 조금 이렇게 뭐라 그럴까요? 좀 착착 이렇게 굉장히 활기찬 그런 continental 탱고고, 아리엔타, 아르헨티나 탱고는 꿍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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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거고, 딴 따단 딴 딴 따단 딴 깡총 뛰자 깡총 뛰자 깡총 뛰자. 그 다음에 하바네라는 따 따안 딴 딴 딴 딴 딴 딴 딴 약간 조금 부드러워요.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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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이건 하바네라 탱고. 탱고의 종류가 세 가지가 있어요. 특히 continental 탱고에서 따단 딴 딴 딴 따단 딴 딴 딴 이 박자는 조금 어려워요. 빰빰 빰빰 빰 일, 이, 삼, 사가 있는데 일, 이, 사, 이를 조금 길게 해요. 일, 이, 사, 오, 칠, 일, 이, 사, 오, 칠. 이따 이제 일, 이, 삼, 사 숫자를 보시고서 한번 박자를 쳐보시면 되겠습니다. 쭉 이렇게 사진 찍으실 분은 찍으시고요. 찍어서 리듬을 연습해 보세요. 숫자를 보시고 음표 보시는 분들은 여기 음표를 참고하시고, 제가 음표는 조금 보기 쉽게 그냥 간단히 요약해서 그린 겁니다. 음, continental 탱고 일 번 짠, 짠, 짠. 일, 이, 삼, 사, 사, 일, 이, 삼, 사, 사 모두 춤추자, 모두 춤추자, 모두 춤추자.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네, 이게 일 번 콘티넨탈 이었고요. 이 번은 쿵딴딴딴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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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멀리 뛰자 쿵짠짠짠짠 쿵짠짠짠짠 쿵짠짠짠짠. 여기서 일, 이, 사, 일, 이, 사, 오, 육, 칠, 팔, 일, 이, 사, 오, 육, 칠, 팔, 일, 이 점 사, 오, 육, 칠, 팔, 일, 이 점 사. 삼 할 때는 안 쳐요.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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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할 때 같이 쳐요. 일, 이 점 사, 오 점 칠, 팔, 일, 이, 일, 이 점 사, 오 점 칠, 팔, 일, 이 점 사, 오 점 칠, 팔, 일, 이 점 사, 오 점 칠, 팔, 일, 이 점 사, 오 점 칠, 팔. 저 멀리 뛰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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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멀리 뛰자. 왼손 일 번은 계속 누르고 있으셔도 되고 짧게 끊으셔도 됩니다. 일, 이, 사, 오, 칠, 일, 이, 사, 오, 칠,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저 멀리 뛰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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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멀리 뛰자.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네, 이렇게요. 아르헨티나 탱고는 one, two, one, two, 궁짜, 음, 궁짜, 궁, 궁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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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짜. 같이 치고 오른손, 같이 치고 오른손, 궁짜, 궁짜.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쿵짝. 이 번은 깡총 뛰자. 여기는 일, 이, 삼, 사 할 때 일, 이, 삼, 사 할 때 치는 거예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이게 어려워요. 일, 이, 삼, 사. 깡총 뛰자, 꽝총 뛰자, 깡총 뛰자, 깡총 뛰자, 깡총 뛰자. 네, 여기가 잘못됐네요. 여기 육이 없네요. 육 번 지우시고 팔 번 지우셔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할 때 여기가 점입니다. 여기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사 할 때 사 번에서 치시고 오 하고 쉬시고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죄송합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렇게 됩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깡총 뛰자. 이걸 점점 빨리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할 때 사는 오른손만 치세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네, 그 다음 하바네라는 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여기 일, 이, 삼, 사 하고 오, 육에서 여기가 붙임줄이 이렇게 붙임줄이라 그래요. 같은 음이 이렇게 박자가 이어지면 박자만 계산하고 치지 않아요. 그래서 일에서 치고 사에서 치고 오, 육은 안 쳐요. 그리고 칠에서 쳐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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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팔 번도 안 칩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딴, 따단, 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네, 천천히 연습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